삼 쿼터 경기 시작합니다. 빠른 삼 점 실패. 트랜지션 가야죠. 토토농 빠르게 가야죠. 레이업 성공. 십일 대 구로 한 자릿수로 따라옵니다. 맨투맨인가요? 존이군요. 투 쓰리. 삼 점 실패. 리바운드 토토농. 트랜지션으로 가야죠. 좋은 레이업 실패. 오우, 위험한 파울. Top에서 미드레인지. 아우, 짧아요. 성급한 슛이었죠. 오, good D. 좋은 디펜스 한예규. 코너 활로를 찾았나요? Top에서 다시 코너로. 임재욱 미드레인지 실패. 많이 안 해본 슛이죠. 다시 top에서 뺍니다. 삼 점 실패. 파울. 토토농. 일 구 실패. 이 구 성공. 십일 대 이십. 아직 한 자릿수 점수차. Top으로. Top에서 볼은 정말 잘 돌려요. 근데 안으로 지금 볼이 안 들어가죠.
겉에서만 돌다가 슛, 터치아웃. 어, 오버타임이랍니다. 골대 안 맞아서 오버타임이랍니다. 좋은, 좋은 공격. 일 구 성공. 이 구도 성공. 잘 돌아요, 볼. 아유, 어려운 패스가 너무 많아요. 십일 대 이십사 점수 벌어집니다. 터치아웃. 던져야죠. 삼 점 성공. 김재우. 다시 십 점 차로 따라옵니다. 먼거리 실패. 나이스 리바운드. 한예규. 개구리인 줄 알았어요. 폴짝폴짝. 탑에서. 어우, 볼은 잘 돌아요. 근데 누가 공격하나요? 누가 공격하나요? 어우, 급한 공격. 어, 나이스 리바운드. 남은 시간 일 분. 삼 점 실패.
일구 실패. 리바운드. 그냥 따였죠. 남은 시간 삼십삼 초. 일구 실패. 토토농 일 점이 아쉬운데요. 이 구도 실패. 점수는 십사 대 이십사. 누가 마무리하나요? 십 초 남았습니다. 토토농 트랜지션 공격. 십 초 남았어요. 남은 시간 구 초. 팬텀 팀 파울 페널티 two shot.
집중! 아니야, 집중하면 돼.
현지수 일구. 뭐죠? 에어볼인가요?
시간 봐, 시간! 현성 시간 봐! 박스, 박스!
이 구는 성공. 남은 시간 구 초. 드리블 미스. 일 초 슛 블락. 점수는 십오 대 이십사. 삼 쿼터 종료합니다.